진도준 씨, 경호팀입니다. 진도준 씨, 경호팀입니다. 진도준 씨. 아, 대출 진짜 씨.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공민규 배우님 맞으시죠?
어, 네, 맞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 캐스팅 디렉터 김서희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십일월 십일일 스케줄 괜찮으실까요?
십일월 십일일이요?
네네.
잠깐만요. 어, 네, 네, 괜찮아요. 왜, 무슨 일이세요? 네.
드라마 캐스팅 관련해서 전화드렸습니다.
어, 어떤 드라마예요?
넷플릭스 지옥 투요.
어, 지옥 투요? 네.
네, 일단 스케줄 괜찮으세요?
어, 그럼요. 어떤 역할이에요?
네, 여기 역할이 주인공 송중기 씨인 거 아시죠?
그 유아인 주인공 아니에요?
일 편에서 죽었잖아요.
아, 아, 맞다.
네, 그래서 배우님 역할이 송중기 씨가 국정원 요원으로 나오거든요.
어, 네.
그 송중기 옆에 경호원이 있어요.
네네.
경호원 두 명인데 한 명의 경호원이 송중기 씨를 경호하다 다쳐요.
네. 네.
근데 다쳐서 병원으로 가거든요.
네.
그래서 의사랑 간호사들이 와서 상태를 확인하는데 근데 의사가 급한 일이 있어서 상태 확인하고 퇴근을 해요.
네. 네?
간호사가 낌새가 너무 이상해서 미행을 가는데 그 의사가 바람이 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간호사가 몰래 사진을 찍고 있거든요. 듣고 계세요?
네.
근데 그때 의사랑 눈이 마주쳐서 도망을 가기 시작하는데 의사가 죽일 듯이 쫓아오는 거예요.
네. 네.
다급해진 간호사가 잡힐 듯이 하다가
네.
멀리서 송중기 씨를 발견해요.
네, 다행이네요.
근데 갑자기 오토바이한테 치여요.
예?
네, 그 오토바이를 운전하는 기사님으로 list up 가능하실까요?
오토바이, 오토바이요?
네, 오토바이 운전하시면 돼요.
아, 근데 저 그, 이게 저 원동기가 없는데.
백이십오 씨씨라서 괜찮아요. 운전면허 있으시죠?
아, 네.
네, 좋습니다. 스케줄 괜찮으실까요?
혹시 대사는 있나요?
그럼요.
어, 어, 네, 뭔, 뭔데요?
현장에서 감독님이 주실 거예요.
아, 그럼 그 페이가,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혹시 페이 한 삼십 정도에 진행 가능하실까요?
아,
촬영 시간 한 네 시간 정도에 대사도 있어서 되게 괜찮은 배역인데.
저 서울인가요?
네. 혹시 마지막 촬영 가셨을 때 페이가 어느 정도 줬어요?
저번에 그 마지막 촬영할 때 그 정우성 씨 경호원으로 나갔는데 그때 저 팔십 받았거든요.
아, 네. 음.
네.
혹시 계약서 있으세요?
계약서요?
네, 계약서가 있으셔야 이전에 받으신 페이 받으실 수 있어요.
그 계약서 지금 어디인지 잘 모르겠는데.
없으시면 그래도 한 오십까지는 맞춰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있는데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그럼 계약서 찾아보시고 일단 삼십으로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그 아까 오십에 맞춰준다고.
아, 일단 삼십으로 올려놓는다고요.
아, 삼십. 네.
네, 그럼 배우 list up 진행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씨발.